지난 주말부터 화성 지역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사례가 잇따라 터지고 있습니다. 체육시설에 이어 외국인 근로자들 사이에서도 집단 감염이 발생해 방역당국은 초비상 상태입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화성시 동탄동에 있는 사설 체육시설. 처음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한 지난 십구일부터 관련 확진자가 스무 명 넘게 나오고 있습니다. 확산은 이 시설에서 수업을 진행한 용인시청 운동부 소속 강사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이후 시설 직원과 수강생들이 잇따라 확진 판정을 받았고 이들의 가족에게까지 바이러스가 전파되는 등 빠른 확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집단 감염은 초기 대응이 늦어 아쉬움이 남는 사례입니다. 강사가 확진 판정을 받자마자 곧바로 보건소에 통보했다면 접촉자들에 대한 격리 조치가 보다 빨랐을 텐데 시설장이 자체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다 확산을 키웠다는 지적입니다.
이 관장님이 아, 조금만 좀 어, 선행적으로 저희한테 연락만 했어도 예, 저희가 십구 일 날부터 어, 다 이제는 격리를 시키고 좀, 어, 이동 자제를 시키고 했으면.
음.
외국인 근로자들이 근무하고 있는 화성 지역 사업장에서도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이십삼일 근로자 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아 전수검사를 실시한 결과 이십오일 오전까지 외국인 근로자 열여섯 명이 감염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두 건의 집단 감염 사례로 인해 지난 칠 일간 화성시에선 칠십 명이 넘는 신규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화성시는 더 이상의 지역사회 확산을 막기 위해 지난 이십이일부터 집단 감염의 위험이 높은 사설 체육시설 등 천삼백여 곳을 대상으로 선제적 전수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